반갑습니다. 매집꾼입니다. 사월 십칠일 단타매매일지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만 사천사백 원 겨우 수익으로 마감했네요. 이번 달 누적 손실이 마이너스 구만 삼천 원으로 줄었습니다. 오늘 매매한 종목은 네이처셀, 피엔티, 셀바스헬스케어, 에스피시스템, 박셀바이오입니다. 자, 피엔티와 셀바스헬스케어 손절했고 나머지는 수익이네요. 먼저 네이처셀입니다. 네이처셀은 사월 십사일 전일에 매집봉이 뜬 종목이었습니다. 자, 엠지표 평균이 만 천팔백 원이었는데 만 천팔백 원에서 크게 반등 한번 했다가 다시 무너졌다가 올라갈 때 매수를 해서 종가의 절반 팔고 시가에 다 매도하였습니다. 자, 매매 내역은 이렇게 되고 최고 수익률이 칠, 칠 퍼센트네요. 칠 퍼센트. 아, 수익률이 좋네요. 네이처셀은 사월 십사일 엠지표 오 등이었습니다. 오 등. 자, 여기가 평단이고 평단에서 이렇게 계속 반등하는 거 보이죠? 자, 평단에서만 샀으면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이제는 엠지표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매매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피엔티입니다. 자, 피엔티는 지금, 어, 사 등분선에서 이렇게 반등하고 있네요. 자, 그런데 오늘 자, 약간 손절했습니다. 부분 손절 마이너스 일 점 구삼 퍼센트 손절했는데 분봉으로 보시면 자, 여기에서 사서 자, 익절했다가 나머지 남은 물량을 갖다가 안 팔고 있다가 이렇게 물려버렸습니다. 반등할 때 조금 팔았습니다. 피엔티는 사월 육일부터 엠지표가 좋았고 현재까지도 엠지표가 좋은 상태입니다. 오백팔십이억에 팔십팔 퍼센트. 자, 저점을 이탈한다면은 손절치고, 자, 여-, 여기서 계속 지켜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자, 익절 처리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자, 핫달을 들어가 가지고 약, 약익절하고, 자, 여기 사등분선의 마지막 손절 라인까지 들어와서 매수를 두 번 했다가 오늘 부분 손절됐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거 크게 한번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거 계속 빼네요. 자, 셀바스 헬스케어 엠지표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세력이 아직 완전히 못 나갔을 것 같다라는 판단에 지금 이렇게 계속 발을 담그고 있는데 소액으로만 담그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손절당했습니다. 삼만 사천 원, 자, 칠 퍼센트에 삼만 사천 원, 오십만 원 가량 손절됐네요. 아, 크네요.
다음은 에스피시스템입니다. 자, 에스피시스템은 딱 삼, 삼, 사 등분의 요 삼 타점에서 이렇게 크게 반등하고 있는데요. 자, 이날, 자, 고점 뚫은 날 제가 모아가는 매매를 했다가 약간 물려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모아가는 매매를 했다가 물려 있다가, 자, 여기 올라왔을 때 조금 팔고 나머지 물량 들고 있다가 다시 눌렀, 어, 물렸다가 여기에서 다시 추가 매수해서 올라갈 때 이렇게 분할 매도했습니다. 자, 최고 수익률이 삼 점 일사 퍼센트네요. 에스피시스템즈는 삼월 삼십일 엠지표 이 등이었고 현재 엠지표 차트상으로 육백오십억에 팔십구 퍼센트, 세력의 이탈이 많이 없고 아직 세력의, 세력이 들고 있는 물량도 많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일 가장 강했던 종목인 박셀바이오입니다. 박셀바이오가 아침에 갭을 크게 띄웠다가 이렇게 눌릴 때, 자, 모아가는 매매를 했고 이렇게 계속 걸어놨는데 세 개만 매수되고 올라가면서, 자, 분할 매도한 다음에 다시 떨어질 때 매수를 한 다음에 올라갈 때 다시 매도했습니다. 여기 저점 이탈하고 딱 떨어지면은 다시 이렇게 깔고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셀바이오는 보기 드물게 엄청나게 엠지표가 큰 종목입니다. 사월 십사일 엠지표 대장이었고, 자, 금액 자체가 지금 이틀 만에 이천억입니다. 이천억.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 세력의 이탈이 거의 없고 지금 고가놀이 중이죠. 더 가겠다는 말인데 제발 좀 떨어지면서 매수가를 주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위에서 따라잡을 용기는 없고 여기에서 저점 이탈하면서 떨어질 때 사, 사람들 손절 칠 때나 저는 이렇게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엠지표가 좋은 종목이 있으면 무조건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제발 엠지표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떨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